네.
네, 안녕하세요. 저 코리아헤럴드 김아린 기자입니다. 시장님께서 이재명 대표께서 부동의 지지율 1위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다만 정당 지지율은 계엄 이후에도 오차범위 아니긴 하지만 국민의힘이 앞서는 조사도 있었는데 그 점은 어떻게 해석하시는지 여쭤보고 싶고, 또 두 번째로는 여덟째로 아까 10가지 정리하시면서 남북관계 개선을 언급해 주셨는데, 이재명 대표께서 남북관계 개선을 위해 어떤 리더십을 보여주셨다고 보시는지, 또는 앞으로 어떤 리더십을 보여주실 건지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오늘 제가 리더십이라는 것을 주제로 말씀드린 취지는 이재명 대표가 부동의 1위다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국민의힘이 이재명 때리기에만 몰두하는 방식으로 정치를 하면 현재의 상황은 절대로 안 변할 것이다 라는 얘기에 사실은 강조점이 있는 것입니다. 현재 각 어떤 정치인들의 지지율로 나타나는 것은 그 정치인 개개인의 어떤 에 대한 선호도 있지만 전체적인 시대의 요구라고 나타나는 국민적 흐름을 반영하고 있는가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 점에 있어서 실제로 부동의 1위로 나타나고 있는 것은 뭐 사실 아닙니까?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특히나 내란이라는 격동기를 맞이해서 그건 충분히 변화 가능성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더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정당 지지율은 과거에도 그렇고 늘 상당히 근접했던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건 좀 별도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정당 지지율의 여론조사에 나타나는 수치와 전혀 다른 뭐 총선이나 이런 결과가 나온 점도 있기 때문에요. 오늘 드린 취지는 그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남북관계와 관련해서는 저희가 계엄 이전에 일관되게 남북관계라든가 또는 대외관계 이런 것을 국내 정치에 악용하는 식으로 하지 말라라는 기조를 쭉 유지해 왔었기 때문에 그 기조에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